씻었다. 뭔지 아냐? 물감이 바로 묻어있기 때문이지. 왜?
그게 아니야.
바로 콩주한테 당하니까 어때?
그게 아니야.
야야야야, 뭐 한다. 야, 소리 간다.
어?
소리 간다. 손 간다.
어? 어?
이것들! 야, 내가 아니라니까. 아, 나 정말 미치겠네. 어? 아, 미치겠어 이거. 아, 큰일 났네 이거. 아, 이거 어떡하지? 아, 일이 점점 꼬여만 가네.
재석 오빠야?
야, 저거
확실해?
맞는 것 같아, 맞는 것 같아.
큰일 났네 이거. 완전 나로 알고 있을 텐데. 야, 이거 내가 아닌데 이거. 아, 이거 정말. 완전 제대로 누명을 썼구만 지금. 진범이 누구야 이거? 어? 나를 완전히 지금 이렇게 궁지에 몰아넣은. 하하다, 하하. 하하야. 어차피 저 셋 중에 하나는 범인인데 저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이게 되든 안 되든 아웃시켜야 돼. 기회는 한 번이다, 한 번. 하하야, 하하. 하하. 아까 나를 무지하게 몰아갔지, 지호하고 있는데. 모두 아웃된 사람을 하하만 봤지.
야, 게리 형! 물총이야. 물총이라고.
종국이, 석진이 형. 다 하하가 봤지 다른 사람 본 사람이 없어. 야, 지호한테 이걸 알려야 되는데.
나 잡으려고 오는 거지?
어?
나 잡으려고 오는 거지?
아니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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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둘이 같이 있다 온 거 보... 같이 있다.
아니야, 절대로. 우리 서로가 서로를 믿어야 될 상황이 온 것 같아서. 발목 이런 데만 한번 확인해보자, 서로.
발만만.
알았어, 오지 마. 내 보여줄게.
알겠어, 알겠어.
내 보여줄게.
알았어.
발목?
오, 얇은데?
신발, 신발.
신발 벗었는데 튀어오는 거 아니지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에이.
우리 서로 다 같이 지금 여기 앉아서 하자. 자, 너도 해봐.
그래, 그러면.
아, 이게 뭐 하는 거야?
앉아서 해.
지금 서로가 서로를 못 믿고 있잖아.
난 아니야, 난.
그러니까 해봐.
나도 아니야.
내가 아니니까 신발 볼게.
아, 뭐야.
아, 나 진짜 아니라니까. 나 진짜야. 아, 해, 뭐 해. 하라는 대로 할게. 뭐 어떻게. 아, 뭐 어떻게 해.
아, 왜 화를 내냐?
아니, 오빠 왜 갑자기 정색을 하고 그래?
그래?
이상하게 왜 정색을 해, 오빠?
자, 다 뒤져봐, 다 뒤져. 여러분, 지금 우리가 못 구하면 인류의 웃음은 없어져요. 여러분들 일자리를 잃고 싶어요?
월요, 뭐, 월요 커플도 없어지는 거고, 가로로도 없어지고, 런닝맨 자체가 없어지는 거야, 웃음이 없어지면.
오빠 좀 수상한 것 같아.
그래, 알았다. 가자.
아, 마주치고 싶다. 어디, 저기 있다,
야, 저기다!
게리야, 나 아니야.
형!
진짜 나 아니야.
형!
너의 셋 중에 범인이 있어.
무슨 말이에요?
너의 셋 중에 범인이 있다고. 백신을 훔쳐가고 감염을 시킨 사람이 셋 중에 있다고.
가명이요?
오빠!
저 진짜 아닌데?
너의 셋 중에 한 명 있어.
야, 의심하지 마, 의심하지 마.
조심해라. 하를 조심해야 돼. 정말 하를 조심해.
어머나, 나래. 내 맹세할게, 형.
정말이야.
형, 손목 한 번만 걷어봐 주세요.
정말이야.
목,
정말이야.
발.
정말이야.
발목.
정말이야.
스키니 바지라.
<laughs> 스키니 바지라 안 돼.
스키니 바지를 안 나오네.
없어. 진짜야. 너희 셋 중에 분명 있다.
오빠 광수는 왜 죽였어요?
어?
광수는 왜 죽였어요?
광수는 죽일 수밖에 없었어.
어떻게 죽였어요?
광수는 물총으로 죽였어.
어떻게 형, 그럼 형 물총.
근데 광수 감염돼서 아웃됐다는 얘기 안 했지? 방송 뭐라고 나왔어?
안 나왔어요, 아예 걔는.
그지? 거봐. 감염된 게 아니야.
물총이 왜 있냐고, 형이. 왜 우린 없고?
나는 세 명 중에 한 명, 누군지 모르지만 그 한 명을 아웃시켜야만 해. 그게 나의 임무야.
거짓말하고 있네.
정말. 게리야,
형, 어떤 상황이에요? 진짜 형, 저한테만큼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.
나 진짜 죽은 줄 내가 쭉 봤는데 하하가 범인인 것 같아. 이상하잖아.
그죠? 아니, 왜냐면 제가 어느 타이밍에 읽었냐면은.